해리입니다. 저번 시간 천간 간단하게 기초적인 그 설명을 드렸는데 어떻게 조금 이해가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오늘은 천간을 어떻게 좀 해석을 하고 거기에서 존재하는 어떤 관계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천간은 하늘의 기운을 나타내는 10가지 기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것을 목, 화, 토, 금, 수, 이게 음과 양으로 구분하여 각각의 기운이 두 가지로 표현이 됐습니다. 목은 갑을, 화는 병정, 토는 무기, 금은 경신, 수는 임계. 기억하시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성격, 표현 방식, 대외적인 태도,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은 머릿속에 넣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단순한 성격뿐만 아니라 서로의 관계, 합충, 극을 통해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일주가 갑자, 월간은 경금이라고 보고 시간에 임수가 있다고 봅시다. 갑목은 큰 나무죠. 키워드를 좀 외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개척, 쫙 뻗어나가는 기운, 개척, 약간 리더를 하고 원칙을 중요시 여기는 그런 느낌이죠. 경금이 떠 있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금금목하죠, 그죠? 금이 목을 친다고 했죠. 이거 무섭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가장 무서운 목을 쳐버리는 강한 어떤 비판과 압박, 그냥 갈등이 내 사주원국에 있다면 좀 존재하고 있다. 그런 느낌을 좀 받고 살아간다. 그래서 시지에 시간을 보니까 임수가 또 있네. 이런 느낌이죠. 임수가 있으면은 생해주는 기운이죠. 아, 많이 도와주네, 나를. 나를. 죄송합니다. 사투리였습니다. 그래서 자양분과 도움을 좀 받고 그래 성장을 한다. 그래서 제일 좋게 구조를 보면은 처음에 시지라기보다는 연주에 임수가 있고, 그죠?
월간에 임수가 있고 임수가 저를 도와주고, 그죠? 생해주고 갑목을. 그 다음에 또 갑목이 또 옆에 시지에 뭐 병화가 있으면 이렇게 생의 관계가 흘러가면 좋겠죠, 그죠? 그리고 뭐 연간에는 경금이 있다 그러면 이게 쫙 이렇게 생해주는 관계로 가지 않습니까? 그럼 아주 이상적이겠죠. <laughs> 그죠? 금은 물을 생해주고 물은 목을 생해주고 목은 다시 화를 생해주고. 그러나 사주는 그렇게 잘 안 되죠. 사주에서 이런 관계들이 일어난다. 이렇게 해석을 우리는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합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합 5가지입니다. 요거는 간단하게 정리하면 합이란 거는 합쳐져서 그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오행이 바뀝니다. 목과 토가 합해지면 토로 바뀌고, 갑기, 합토, 그죠? 그 다음에 을경, 합금, 병신, 합수, 좀 이름이 이상하네요. 병신, 합수, 그죠? <laughs> 그리고 정임, 합목, 그죠? 이런 식으로 두 가지의 기운이 합해져 가지고 전혀 다른 오행으로 변한다. 요게 키포인트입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예시 사주도 나오고 해석도 나오고 현실 적용 예시도 나옵니다. 이걸 한번 쭉 읽어보시죠. 그죠? 그래서 키포인트는 갑목과 기토가 있다. 갑목은 따로의 기능이 있고 기토도 따로 기능이 있죠. 근데 이 두 개가 아주 원국에서 바로 옆에 자리 잡고 있으면 이 두 개는 합해져 가지고 갑목의 기운과 기토의 기운을 따로 쓰는 게 아니라 토의 기운으로 변화돼서 사용이 된다. 이런 느낌입니다. 그죠? 을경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을 금의 기운으로 바뀐다.
특이한 게 하나 있죠. 병신이면 위에는 뭐 자기 기운으로 변했는데 둘 중에 한 개. 이건 아예 다른 기운으로 바뀌었습니다. 병화하고 신금이 이렇게 만나니까 수가 나왔네요. 그죠? 요거는 좀 특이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조금 머릿속에 넣어 두시면 되고요. 정임, 합목 요것도 또 다른 걸로 바뀌었죠. 화하고 수하고 됐는데 다른 것들은 뭐 둘 중에 한 개로 바뀌었는데 이것도 전혀 다른 목으로 변화됐습니다. 그죠? 그리고 마지막 거 토하고 수하고 돼가 또 화가 됐죠. 세 가지는 다른 걸로 변했고 위에 두 가지는 둘 중에 하나, 그죠? 갖고 있는 기운으로 변화가 됐다. 요렇게 일단은 머릿속에 넣어 두십시오. 디테일한 건 지금 설명하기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합은 요렇게 간단하게 정리하시고 넘어가시죠. 두 개 기운이 새로운 다른 기운으로 변했다. 자, 그 다음에 충입니다. 말 그대로 충돌입니다. 충돌. 충돌이 생길 만한 것들이 충돌을 하고 있죠. 나무와 쇠의 충돌. 그죠? 그리고 불과 물의 충돌. 그리고 토와 나무의 충돌. 이런 충돌이 이 두 글자 사이에는 있다. 외우셔야 됩니다. 이걸 외우시고, 그 다음에 해석을 보시고, 현실 적용 이런 느낌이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이게 뭐 현실 느낌이 이게 나중에는 뭐 해석이나 이런 것들이 감명할 때 참고가 되겠죠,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합이 있었으니까 충도 있다. 그럼 뭐 충된 상태로 계속 살아가냐, 합된 상태로 계속 살아가냐, 그렇지 않습니다. 행운이 와가지고 이 글자 중에 한 개를 충을 한다든지, 그래서 또 합을 해버린다든지 하면 그 기간 동안은 그런 느낌이 사라집니다. 자, 마지막 극. 이건 아까 배웠습니다. 예전에. 그죠? 목국토, 토국수 이거는 배웠죠. 오행에서 생관계 말고 극관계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또 재화의 관계도 있었죠. 너무 많으면 그거를 재화를 시켜주는 기운이 와서 좀 제어를 해준다, 이런 느낌이 있었죠. 그죠? 예, 그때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이 극과 극의 관계는 이전에 설명을 좀 드렸기 때문에 느낌상으로도 그냥 잘 압니다.
목국토, 뿌리를 그냥 깊게 박는다고 말씀드렸죠. 토국수, 물의 흐름을 막죠. 수국화, 물이 불 끄는 거죠. 화극금을 녹입니다. 그죠? 화극금. 금극목, 제일 무서운 거라 했죠. 목을 쳐버립니다. 그죠? 그런 극의 관계가 있다. 이것 또한 극의 관계가 있다가 운에서 다른 글자가 와가지고 묶어버리든지 흉을 해버리면 그 느낌이 깨어집니다. 자, 이렇게 천간에는 세 가지의 느낌이 있다. 요거를 머릿속에 좀 넣어 두시고요. 그 다음에는 빨리빨리 좀 넘어가야 해서 제가 많이 못 올렸거든요. 일이 좀 바빠가지고. 그 다음에는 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 12가지 동물입니다. 그죠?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진유, 수뢰. 맞죠? 자, 그거에 대해서 또 살펴봐야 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리였습니다.